사주명리? 시간 들여서 굳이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알아서 사주명리 공부해서 운세랑 성격 분석 다 해줍니다. 사주 개념 중 십성이 있는데 다들 잘 아시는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입니다. 달력의 일간과 십성이 만남으로서 생기는 관계는 반복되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경우의 수로 따지자면 총 100여 가지 되겠네요. 이번 주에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에 비중을 두어 이야기하겠습니다. 덕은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있다. 논어. 6월 21일 화요일 운세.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6월 22일 수요일 운세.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6월 23일 목요일 운세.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6월 24일 금요일 운세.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6월 25일 토요일 운세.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6월 26일 일요일 운세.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6월 27일 월요일 운세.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6월 28일 화요일 운세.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6월 29일 수요일 운세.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6월 30일 목요일 운세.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꽃은 바람을 거역해서 향기를 낼 수 없지만 선하고 어진 사람이 풍기는 향기는 바람을 거역하여 사방으로 번진다. 법구경. 6월 21일 화요일 운세. 건강, 재산, 이성 문제 혹은 직장이나 배우자 문제를 조심해야 함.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6월 22일 수요일 운세. 사업, 매매, 금전, 연애 문서에서 문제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함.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6월 23일 목요일 운세. 돈, 연애, 부모, 가족 관계에서 문제를 조심해야 함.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6월 24일 금요일 운세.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6월 25일 토요일 운세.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6월 26일 일요일 운세. 매매, 계약, 진학, 시험, 돈 혹은 보증 관련 일이 생김. 직업, 이직, 명예, 법적 문제 혹은 윗사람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6월 27일 월요일 운세. 시험, 진학, 학문, 문서 관련 안 풀리던 일이 풀리게 됨. 하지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알 수 없음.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6월 28일 화요일 운세. 부부 불화, 이별수, 재물 손실, 사고, 병환을 조심해야 함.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6월 29일 수요일 운세. 형제 자매, 친구나 동료, 배우자와 재산상 문제를 조심해야 함. 투쟁, 구설수. 이사 문제가 생길 수 있다. 6월 30일 목요일 운세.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음주 혹은 자녀 문제나 구설수에 휘말리는 것을 조심해야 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생년월일만 댓글로 추가해 주세요.